이제 윤과 한이 갈라서서 서로 죽기 살기로 싸우면 그러다가 죽는 거고, 둘이 뭉쳐서 가면 또 껴안고 죽는 거고.
아.
저는 그렇게 봐요. 별로 관심이 없는데 관심이 없는 이유가 결과가 같아서 그래요.
아, 그게 무슨 말이죠?
그 같이 가든 갈라서든.
아.
같이 가면 다 한 덩어리로 빠져 죽는 거고요.
아.
갈라서면 분열해서 또 죽는 거예요.
아.
이게 이제 그 한동훈의 딜레마라고 제가 칼럼 민들레 거기 칼럼에도 한번 썼는데, 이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국민의 지지도가 바닥이고 더더욱 이제 지하실로 갈 거예요.
어. 어. 음.
그럼 이걸 계속 추종해서 같이 업고 안고 이렇게 가면 다 같이 죽는 거예요. 거기 가서.
아, 한동훈도.
이제 한 일 년 반 지나면 이제 지방선거 국면으로 들어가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지방선거에서 엄청 뜨거운 맛을 보게 될 거예요. 그러면.
네.
그러면 다 같이 죽는 거고. 그럼 이게 이건 다 죽는, 같이 죽는 길이다. 이래서 요즘 조중동이 막 선동을 하잖아. 갈라서라고. 이 약속 대련이라도 하라고.
예.
이 갈라서잖아요.
어.
그럼 또 분열이 일어나요.
아.
안 그래도 지금 이준석 당 따로 나가 있고 뭐 당내에서도 유승민 뭐 이런 쪽들은 다 비주류로 빠져가지고 지금 삐져 있고, 그다음에 조중동을 비롯한 언론과도 거의 한 몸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우호적이고 건설적인 비판을 하기 시작했잖아요. 음. 내가 볼 때는 우호적이고 아주 따뜻한 비판이에요. 근데 안 받아들여.
음. 어.
그 이 판국에서 이게 한동훈, 윤석열이 또 갈랐어요.
음.
그러면 이게 진짜 이 보수 진영이 진짜 사분오열 되는 거예요.
아.
그래서 분열해서는 선거에서 전국 선거를 못 이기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이제 윤과 한이 갈라서서 서로 죽기 살기로 싸우면 그러다가 죽는 거고, 둘이 뭉쳐서 가면 또 껴안고 죽는 거고.
아.
저는 그렇게 봐요. 이 사람이 정치를 할 만한 사람인지 아닌지가 이 딜레마 상황을 어떤 원칙과 어떤 방법으로 대처해서 보수의 통합을 유지한 채 필요한 최소한의 혁신을 해내느냐.
아. 아.
이걸 보면 이 사람이 정치해도 되겠다, 뭐 어렵겠네, 이 판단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. 음.
그리고 별로 긴장할 필요가 없고 뭐 그렇게 큰 흥미를 가질 필요가 없고 그냥 보면 돼요.
아.
음. 예, 가만히.
아. 음.